하랑이 공 주세요, 엄마. 5, 2, 2, 야! 아! 엄마 공 주세요. 엄마 공. 엄마 공. 엄마 공. 공. 응. 공. 뿅. 공. 엄마 주세요. 공. 예. 엄마 던질게요, 이제. 엄마 공 주세요. 엄마 공, 하랑아. 공, 엄마 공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봐. 뿅! 공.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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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발로 차서 줘봐, 하랑아. 축구해봐. 발로 차. 주세요.
아크로스 앨범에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가 함께 나눴습니다. 더 멜로디 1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엄마 주세요.
샵 1069번으로 보내주셔서 사연 신청곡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와! 우와! 굴러가 버렸다.
지금 성경 필사를 하는데 역대하 읽고 쓰고 은혜 많이 받고 계신다고 9839번님, 눈이 너무나 아파서 방송 들으면서 잠시 쉬고 계신다고. 예. 또 좀 풀으시고, 예, 손목도 좀 풀으시고, 잘하셨어요. 예. 말씀 듣고 또 이렇게 찬양 듣다가 좀 이따
엄마 공 주세요, 하랑아, 공.
방금 들으신 곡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0526번님 신청곡이었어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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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안 줄 거야?
5살 된 아들과 지금 점심 먹으면서 듣고 계신다고요.
알았어. 공! 냥냥냥냥냥냥.
코로나로 인해서 아들과 함께 보내고 있는데 너무도 피곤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지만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힘내고 계신다고요.
뿅! 어?
성지한, 예, 지한 이름 한번 불러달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지한이하고 지금 맛있게 얌얌 5살, 예, 먹고 있으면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닙니다.
우와, 발로 찼어. 우와.
찬양 했잖아요.
하랑이 공 발로 찼어.
예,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영적인 밥도 극동방송 통해서
축구했어. 발로 빵! 발로, 우와, 우와, 조심, 조심, 조심.
김수진님, 예, 자궁적출 이후 자궁암 염증으로 고생하고 계신다고요.
하랑아, 뭐 한 거야?
몸에 한 자리 펼쳐주세요. 7685번님, 예, 고생 참 많으시네요.
발로 빵 했어?
힘을 기르시는
기저귀야, 기저귀? 기저귀도 발로 빵 하는 거야, 하랑이가?
오빠버님. 3676번이 오늘 새싹으로 처음 오셨는데 사랑하는 자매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려고 18살 다음에 지금 서울대병원 중환자실에서 의식도 없는 채 지난 토요일 갑자기 뇌출혈로 수술 후에 지금까지 마취와 수술 반응하지 못하고 의식 못 차리고 상황인 수산성 집사님 딸 다은이 가슴이 너무 아프다 못해 심장이 답답해서
하랑이 기저귀. 발로 뻥? 공 발로 뻥 해야지. 어? 기저귀 하나 더 들고 올 거야? 어? 기저귀 앉는 거야, 그렇게.
못하고 슬픔이 밀려온다고요. 주여, 우리 다은이의 병든 몸 좀 고쳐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시면서 찬송가 472장 신청하셨는데 우리 다은이 자매님뿐만 아니라 지금 질병을 함께하는 분들 힘내세요.
기저귀 의자야? 발로 뻥! 하랑이 공 발로 뻥! 발로 뻥! 차보세요. 뻥! 우와, 우와, 조심! <laughs> 발로 뻥! 다시. 발로 뻥! 하랑이. 우와! 우와! 우리 하랑이 잘하네. 발로 뻥 했어. 또 뻥! 발로 뻥! 우와! 또 발로 뻥! 오, 발로 그렇게 하는 거야. 우와, 우리 하랑이 잘하네. 손으로도 해보고. 발로 뻥! 발로 뻥 해주세요. 발로 뻥! 우와, 하랑이 잘하네. 발로 뻥!
하랑이 발로 뻥! 발로 차세요. 우와! 꼬리! 하랑이 발로 뻥! 우와! 발로 뻥! 또 발로 뻥! 하랑이. 아, 다시 발로 뻥! 우와! 발로 뻥! 우와, 우와, 우리 하랑이 잘하네. 발로 뻥! 우와! 응, 엄마한테 왔어요. 발로 뻥 해주세요. 발로 뻥. 우와! 와, 잘하네. 발로 뻥 했어요. 어디가? 이리 와. 에이. 우와, 거림. 우와, 하랑이. 하랑이 공 어디 갔지? 우와, 상어네, 하랑아. 상어책이네. 우와. 우와, 상어다, 하랑아. 그치? 우와, 아, 무서워. 아, 무서워. 하랑이, 아, 무서워. 공 어디 갔어, 공? 하랑아, 공? 하랑이 공 어디 갔지? 어? 하랑이 공 거기 있어? 하랑이 공 저기 있는데? 하랑이 공 저기 있네. 일로 와봐. 하랑이 공 여기 아래 있잖아. 아까 여기 아래 들어갔지? 저기에? 책상 아래에?